아, 기다려봐. 초반 올인 직소 어때요? 직소 상자 개수 늘리는 거를 2개를 써요. 그러면 6개죠. 이걸로 맨 처음에 초반에 덫을 계속 깔고 다니는 거야. 계속. 이거 어때요? 덫을 초반에 다 써버려가지고 올인 때려버리는 거. 올인. 괜찮을 것 같은데? 초반 망하면 유튜브 각이라고? 아무튼 고! <clears throat> 밤부즐 브루탈은 꼭 쓰는데, 레드님 아니면 꼭 쓰는데 밤부즐은 못 쓸 때도 있어가지고 밤부즐을 빼버리겠습니다. 돈 많이 주는 거 꼈어요. 오퍼링. <coughs>
살구님 굿즈 같은 것 좀 팔아주세요. 갖고 싶어.
굿즈 같은 거요? 그건 좀 나중에. 일단 알겠습니다.
굿즈 후보 1. 살구가 부숴먹은 마우스 3호. 그러니까 부수고 나서 고이 모셔두시라고요.
맵 좋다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모셔두고 있는데 앉아 다니겠습니다. 요거 앉아 다니만 해. 천천히. 요거부터 같이 갑시다. 요거 한 명 있을 확률 되게 높거든. 그쵸? 여기 있다. 실수 좋고요. 한 바퀴 더 돌아. 이거 붙어준 척을 해. 그러면 왼쪽으로 뛰거든요. 그럼 잡아요. 데드하드 뺀 다음에 죽여요. 초반 올인 전략이라 그랬어.
구독티콘의 19토구 하트냥이 이런거 아크릴로 아기자기하게 만들어주시면 보존용, 감상용, 포교용 3개씩 사갈 자신 있습니다.
포교형 뭡니까? 알겠다. 리듬게임 감사합니다. 하나, 둘, 두 명 저기 있고 저기서 멀어집시다.
살구님 방송 보고 시작했는데 벌써 400시간이네요. 히히읒 방송 번창하시요.
와우. 아, 감사합니다. 다잉라이트님 400개트 감사합니다. 방송 열심히 하겠습니다. 이것도 있을 거거든요. 초반에 발전기 올인 때리면서 이렇게 다 때리고 눕히고 다니는 그런 전략이거든. 얘도 눕히자마자 뚝배기 씌울 거예요. 아, 아쉽다.
부수는 척? 안 통했어요. 부숴야 돼, 이걸. 살내고. 가운데 거 판자 되게 중요한 판자예요. 아, 일로 쭉 갔네. 스프린트였구나. 아, 이래버리면 안 되는데. 아, 왼쪽으로 갔어. 계획 완전 실패인데? 박살 내고. 아, 이거 안 걸렸으면은
살구님 있는데요. 직소할 때 기술을 주로 안 쓰시고 그냥 평타 치시는 이유가 뭔가요?
그게 더 좋아가지고. 뚝배기 들고 한 대 다시 걸고. 좋아요. 쭉 뛰었는데 좌측으로 한 번만 발로 차고 오고 싶거든. 살렸어. 아, 살리는 거 너무 빠른데 이거. 그냥 대기 타고 있었어야 되는데. 여기 있다. 빨간 살 내고. 60초 이내에 얘 때리면 한 방이에요. 이건 때렸어. 다시 때리고 뚝배기 씌운 다음에 다시 들고 걸고. 이거 못 나간다 쟤. 아, 이건 죽었어. 왜냐면 딴 데 갈 데가 없어. 부수면은 딴 데 갈 데 없잖아.
아, 밸런스드네. 그럼 얘가 좀 달라지는데.
킹스만.
요건 잠식 시키는 게 낫죠. 한 대. 아까 그 개가 치료한 거구나. 얘가 올킬 나을 것 같은데요. 박살 내고 한 대. 못 살렸어요. 못 살렸어. 다 반대편에 있다는 뜻이죠. 쫙 탔다. 뚝배기 발동됐는데 이러면? 대단한가 보다. 보고 가면 늦습니다 이거. 박살 내고 빨리 걸어야 돼. 들고 칼찌르기. 맞지 말자. 오, 이걸 켜버리네요. 다시 걸고 한방 발동합니다. 문 못 열고요. 들고 걸고 저 끝에 거 열겠, 풀려나겠다. 쟤는 사피 풀었어요. 끝났습니다 게임. 이렇게 해서 썸띵 스페셜한 조합은 끝났습니다. 중반부터 내 페이스로 잘 끌고 왔어.
팅, 팅. 이게 계속 압박을 하잖아. 계속 뭐지? 트랩을 씌우면서 압박을 하니까 토템을 부술 여유가 없어서 그냥 에이 그냥 켜버리자 이씨. 에이 모르겠다 이러고 <laughs> 달린 거야. 다 싹 다 죽었죠, 한방 때문에. 팅, 팅, 팅. 초반이었는데 후반이 왔는데 후반 세팅 하나 정도, 한방퍽 정도로 후반 챙겨주는 것도 되게 좋아. 나 한방퍽 되게 좋아하는 편이에요. 이게 이 퍽 하나만으로 후반을 책임질 수 있는 그런 퍽이라서 진짜 좋아요.
무슨 살인마예요?
직소입니다, 직소. 팅. 너스는 애초에 이런 고생 안 할 거 아니야. 근데 재미가 없잖아. 아, 데바데 어려워님.
데바데 산지 얼마 안된 대린이를 위해 살인마 중 오리지널 퍽 3개랑 공용 퍽이나 지금 신전에 있는 퍽으로 조합 짜서 해주실 수 있나요?
안 됩니다. 내가 항상 말하는데 그 퍽으로 게임할 생각하지 말고 내 퍽으로 따라올 생각하랬잖아.